2026년도 일반 및 특별회계 세입 세출 예산안입니다. 총 예산 요구액 8,227억 원으로 전년도 예산액 7,942억 9,851만 3천 원보다 284억 148만 7천 원이 증가되었습니다. 이 중 일반회계 예산 요구액은 7,578억 5,298만 8천 원으로 전년도 예산액 7,192억 8,579만 7천 원보다 385억 6,719만 1천 원이 증가되었으며, 특별회계 예산 요구액은 상수도 사업 공기업 특별회계를 포함한 648억 4,701만 2천 원으로 전년도 예산액 750억 1,271만 6천 원보다 101억 6,570만 4천 원이 감소되었습니다. 기능별 세출 예산안은 일반 공공행정 분야에 2,200만 원을 증액 전년도액 대비 0.08% 상승, 입법 및 선거관리 부문 14억 4,600만 원 증액 144.26% 증가, 일반행정 부문 14억 5,500만 원 감액 5.38% 감소, 공공질서 및 안전 분야 37억 8,200만 원을 증액 전년도액 대비 44.82% 상승, 재난방재 민방위 부문 37억 8,200만 원 증액 44.82% 증가, 교육 분야 5억 1,600만 원을 증액 전년도액 대비 5.90% 상승, 유아 및 초중등 교육 부문 4억 9,500만 원 증액 6.61% 증가, 문화 및 관광 분야 50억 5,500만 원을 증액 전년도액 대비 10.54% 상승, 문화예술 부문 41억 1,300만 원을 증액 40.36% 증가, 관광 부문 13억 2천만 원 감액 22.94% 감소, 국가유산 부문 10억 원 증액 117.07% 증가, 문화 및 관광 일반 부문 18억 4,100만 원 감액 59.08% 감소, 환경 분야 111억 3,600만 원을 감액 전년도액 대비 15.32% 하강, 상하수도 수질 부문 88억 8,700만 원 감액 24.07% 감소, 자연 부문 3억 1천만 원 증액 23.93% 증가, 사회복지 분야 127억 5,400만 원을 증액 전년도액 대비 6.45% 상승, 기초생활보장 부문 15억 4,500만 원 감액 6.06% 감소, 취약계층 부문 21억 9,900만 원 증액 11.13% 증가, 노인 부문 105억 1,600만 원 증액 10.37% 증가, 보건 분야 13억 7,400만 원을 증액 전년도액 대비 13.67% 상승, 보건의료 부문 13억 2,500만 원 증액 13.89% 증가, 농림해양수산 분야 65억 7,900만 원을 증액 전년도액 대비 5.35% 상승, 농업 농촌 부문 24억 1,800만 원 증액 2.55% 증가, 임업 산촌 부문 41억 6,100만 원 증액 14.87% 증가, 산업 중소기업 및 에너지 분야 61억 8,400만 원을 증액 전년도액 대비 28.43% 상승, 산업지는 고도화 부문 66억 5,300만 원 증액 70.95% 증가, 산업 중소기업 일반 부문 10억 4,800만 원 감액 11.49% 감소, 교통 및 물류 분야 60억 1,500만 원을 증액 전년도액 대비 14.30% 상승, 도로 부문 53억 2,700만 원 감액 17.80% 감소, 도시철도 부문 1억 7천만 원 감액 45.25% 감소, 대중교통, 물류 등 기타 부문 115억 1,300만 원 증액 97.92% 증가, 국토 및 물류 분야 42억 200만 원을 증액 전년도액 대비 6.23% 상승, 수자원 부문 37억 700만 원 증액 29.36% 증가, 예비비 분야 5억 8,700만 원을 감액 전년도액 대비 16.36% 감액되었습니다. 다음은 조직별 세출예산안입니다. 행정과 전년도 대비 7.63%가 증액된 405억 6,800만 원을 편성, 교육체육과 전년도 대비 7.90%가 증액된 433억 7,400만 원을 편성, 복지과 전년도 대비 6.03%가 증액된 390억 7,200만 원을 편성, 행복나눔과 전년도 대비 9.04%가 증액된 1,546억 100만 원을 편성, 미래성장추진단 전년도 대비 68.21%가 증액된 168억 8,500만 원을 편성, 관광문화가 전년도 대비 11.25%가 증액된 201억 2,500만 원을 편성, 축산과 전년도 대비 18.54%가 감액된 121억 3,800만 원을 편성, 산림과 전년도 대비 14.82%가 증액된 325억 3,500만 원을 편성, 건설과 전년도 대비 4.63%가 증액된 623억 9,600만 원을 편성, 재난안전과 전년도 대비 44.68%가 증액된 122억 4,400만 원을 편성, 도시교통과 전년도 대비 21.42%가 증액된 457억 1,300만 원을 편성, 환경과 전년도 대비 3.02%가 감액된 395억 3,900만 원을 편성, 토지주택과 전년도 대비 23.26%가 감액된 102억 5,900만 원을 편성, 보건정책과 전년도 대비 22.54%가 증액된 71억 9,900만 원을 편성, 농촌지원과 전년도 대비 82.81%가 증액된 119억 7,800만 원을 편성, 기술보급과 전년도 대비 10.53%가 감액된 62억 1,100만 원을 편성, 상하수도 사업소 전년도 대비 29.85%가 감액된 234억 9,200만 원을 편성되었습니다.